무섭지? 이건 스쳐도 사망이다. 그깟 쇠땅이 고철로 만들어주겠다.
배탕! 피해!
레드론 실드! 저 녀석도 컨버전스의 힘을 쓰는군.
갑자기 강해졌다.
그럴 수밖에. 난 컨버전스 장치로 훈련받았으니까. 이건 도둑을 도와준 죄다.
해탕이 위험해! 캐논 투바이트! 프로즌 브레스트! UMS의 빛! 너는 내가 상대해주겠다!
말도 없이 끼어든 벌이다. 레드론 공격!
메탈릭 아미! 오! 캐논 투바이트 굉장한데!
너까지 끼어들 필요는 없는데.
끼어들다니 선수 교체라고 생각해.
감독은 나야. 선수 교체는 필요 없어.
이 정도쯤이야.
키란, 조심해!
어?
세트 스피어!
이런 속임수를 쓰다니!
속임수가 아니라 작전이지. 크라운 레이!